삼십구 번 육진을 불호하면은 환동정각이라. 예, 육진을 미워하지 않으면, 싫어하지 않으면, 뭐 미워한다는 말보다는 여기서 싫어한다는 오자가 좀 낫겠습니다. 않으면 도리어 정각과 동일함이라. 이건 마찬가지 삼십팔 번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가 곧 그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그 어제 내가 소동파 이야기도 했지만은 이 소동파가 그 상총선사라는 분을 찾아서 또 문담 이룬 게 이제 어록에도 많이 나옵니다. 어, 상총선사한테 가가지고 법문 좀 해주십시오 하니까 상총선사가 어떻게 시주께서는 유정설법만 들으려고 하고 무정설법을 듣지 못하시오 이렇게 면책을 해요. 그냥 무정설법이라는 건 뭔가요? 자연의 설법 그대로잖아요. 유정설법은 사람의 말 소리를 통해서 들려오는 거고. 그러니까 소동파가 또 꽉 막혔어요. 꽉 막혀서 어떤 것이 무정설법인가? 어떤 것이 무정설법인가? 꽉 막혀갖고 걷다가 계곡물에서 폭포수 치는 소리를 듣고 깨달아요. 그래서 게송이 나와. 개성문시 장광설이요. 계곡의 이 물소리가 이 문득 부처님의 법문이요. 무진 법문이요. 법문인데 산색기비 청정신인가? 이 산색이 이 자연 그대로가 어찌 청정법신이 아니겠는가? 야래 팔만 사천 개를 밤새도록 쌓이고 쌓인 이 개, 이 물소리, 계곡소리, 이 자연의 소리, 이게 다 무진 법문이다. 이 팔만 사천 이 법문을 타일여와 거사인이리요. 다음날 이 날 밝으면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내가 알려줄 것인가? 이렇게 게송이 툭 나오는 거예요. 참 멋진 분이요. 그래서 여기서는 육진과 진리가 하나가 되는 자리죠. 따로 뭐 육진 따로 있고 정각이 따로 있다는 그런 견해는 그, 그, 저, 뭐야, 자연스러운 경계에 가기 이전 단계겠죠. 그 다음 사십 번. 지자는 무위언을 우인은 자박이로다. 지자는 지혜로운 사람은 조작이 없거늘 함이 없거든. 예? 인위적인 것이 없거늘 어리석은 사람은 스스로 얽매이도다. 함이 없다. 인위적인 것이 없다. 여러분 처음에 참선할 때 어깨에 힘 많이 들어갈 거래요? 그러죠? 아, 참 많이 들어. 이제 요즘은 어깨에 힘 좀 뺐나요? 아유, 공부가 많이 됐다 카이. 그 나는 여러분 내 목소리를 들어보면 좀 저음에다가 좀 그 좀 굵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깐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 지금 환경운동 그 하는 그 수경스님도 내한테 전화하면은 오래 전화해요. 어, 여보세요? 그러면 그, 그 목소리 기부스 좀 푸시오. <laughs> 아니, 내 목소리 원래 이런 거 모릅니까? 참 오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내가 조금 세월이 가면서 말이 좀 많아졌어요. 아, 인상도 부드러운 인상이 아닌데다가 목소리까지 그래 하고 말수까지 없으니까 그 한자를 까는 사람처럼 늘 이야기했는데, 그 좀 세월이 지나면서 내가 이제 소임도 보고 하면서 조금 말이 많아지고 좀 자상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나로서는 손해지만 그래도 뭐 같이 이렇게 대화하고 하는 것도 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 이러냐 이러냐면 시중에도 어깨 힘 빼는데 삼 년 걸린다 이런 말이 있어요. 어깨 힘 빼는데. 여러분 청량굴은 고추 세워야 되지만 어깨에 힘을 빼야 되거든. 앉아있을 때. 근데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아무것도 안 돼요. 예? 이 탁구나 무슨 뭐 배드민턴이나 무슨 뭐 골프나 뭐 골프나 안 해봤습니다만 이 힘 들어가면 안 돼요. 힘을 싹 빼야 돼요. 탁구 같은 것도 탁탁 스냅으로 이게 손목 힘으로 탁탁탁탁 순간으로 탁탁 쳐야지 자세해서 여기다 힘 딱 넣어버리면 엉뚱한 데로 날아간다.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인위적인 힘, 뭐 하나 공부하네. 이 어깨 힘 잔뜩 들어가 봐야 그 폼만 잡는 거예요. 그래서 참선을 나되 한다는 상이 없어야 된다. 내가 어느 스님한테 들은 내용인데 너무 가슴에 와닿아서 여러분한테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만공스님 제자 중에 춘성스님이라고 계십니다. 말씀 들어봤나요? 춘성스님은 원래 한용운 스님 상자입니다. 백담사의 그쪽 마을 분이에요. 그래서 한용운 스님 백담사에 계실 때 한용운 스님한테 입산한 분인데, 나중에 이제 만공 스님을 찾아뵙고 이제 거기서 법사로 만공 스님을 모신 분이라요. 근데 욕법문으로 유명합니다. 예? 근데 그분은 입에서 나오는 욕도 법문이라요.
흉하지도 않고 추하지도 않고 정말 자연스러우면서 어느 누구 앞에서도 거침없이. 아, 육영수 여사한테 욕, 그 욕법무는 거 유명합니다. 그 영부인 할 때 참 감히 그런 말을 할 수 없을 위치인데도 뭐 그분은 뭐 무심도인이라 다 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욕법문 들으러 가자 했다는 거예요. 노보살들이 춘성스님한테 법문 들으러. 그분은 이제 그릇이 크기 때문에 그분의 나오는 말씀은 다 법문이었지만 후래에는 그분을 흉내내는 스님들이 더러 있어가지고 막 아무데나 시도 때도 없이 누구 껴안고 욕하고 하는 스님을 면전에서 봤거든요. 아, 근데 그분은 그 모양이 안 좋더라고 내가 볼 때. <laughs> 예? 같은 욕이겠지만 그게 아니라요. 예? 그런데 이 춘성 스님이요, 사실은 만공 스님을 좀 늦게 만났대요. 그래가지고 하, 이 화두법 이거 내가 늦게 만난 게 한이다 하고 정말로 공부를 열심히 한 분이요. 근데 망월사, 천축산 망월사 조실로 계실 때 그 유명한 성철 스님이 걸망을 메고 행각을 온 거예요. 행각을. 근데 성철 스님은 춘성 스님보다 한 이십 년 후배입니다. 나이로. 근데 철수자 철수자 해가지고 아주 젊었을 때부터 이 성철 스님은 굉장히 꼿꼿하게 정진 잘하는 분으로 유명했어요. 그래서 그 스승 레벨 되는 분들도 농담하다가도 어, 성철 스님 저쪽에 걸어오면 아, 저 철수자 온다 하고 저 <laughs> 하고 있었다는 거라. 그 정도로 이제 칼같이 수행을 하신 분인데, 아, 성철 스님이 성전, 여기 성전에서 팔 년간 장잡을 했다는 일화는 유명하잖아요. 춘성 스님이, 저 스님이 장잡을 한다 하는데 과연 저 사람이 밤새 자는가 안 자는가 본다 하고는 객실 문을 이렇게 신발로 톡 뚫어놓고 지켜본 거라요. 그러니까 아니게 탁 밤새 벽을 보고 앉아있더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 선배 스님 춘성 스님이 그냥 충격을 입었어요. 저렇게 젊은 스님도 저렇게 애를 쓰는데 내가 이제 갈 날이 그렇게 많지 않은 사람이 어찌 나태할 수 있는가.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이 양반이 또 재발심한 거예요. 그분은 따로 조실방이 없었어요. 대중방에서 같이 자고 같이 일어났던 분이에요. 정말로 안가밖에 없었던 분이에요. 대중하고 같이 삼경에 딱 치면은 선방에 같이 눕잖아요. 누워 있어야죠. 처음에는. 법칙 그리 배우죠. 그래서 딱 한 삼십 분 누워 있다가 슬그머니 일어나갖고 밖으로 나가서 밤새 도량을 포행정진하신 분이에요. 그러다가 대중이 일어나기 전 삼십 분 전에 살짝 들어가서 자는 듯 누워 있었던 분이라. 그분이 그렇게 노년의 수행을 많이 하시고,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이요. 남이 대중이 모르게 공부하신 분이에요. 뭐 공부하는데 공부하는 모양을 짓고 뭐 폼을 잡고 어깨에 힘 넣어봐야 오는 건 뭐예요? 견비통만 와. 견비통. 신통 뭐 도통이 오는 게 아니고 견비통, 신, 신경통. 그 다음에 이 절도요. 절도 이 하심하려고 하는 거예요. 절같이 운동으로 봐도 좋은 거고 신심으로 해도 이 절같이 좋은 게 없어요. 보니까 여러분 법당에서 절하는 분들 더러 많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절은 하심, 하심하기 위해서도 합니다. 그런데 삼천 배 한 사람을 만 배 하는 사람이 우습게 알더라고요. 아니 절을 제대로 했으면 만 배를 제대로 했으면 어떻게 에이 그 뭐 삼천 배 가지고 그래 이런 말이 나오느냐. 절 숫자가 중요한 거 아니죠? 뭐 잘, 그런 분은 절 잘못한 분이에요. 힘 빼라고요. 자기가 없어야 된다. 조작이 없어야 된다. 모양으로 짓지 말라. 어리석은 사람은 그런데 모양으로 짓기 때문에 자승자박해요. 지혜로운 사람은 함이 없지만 조작이 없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조작심으로 밀어붙인다. 그걸 경계하라. 마흔한 번째, 법무이법이언을 망자에 착했다. 법은 진리는 말이요. 다른 법이 없다 이렇게 하면 조금 오지 않아. 특이한 법이 없다, 특별한 법이 없다 이렇게 보는 게 좀 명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법에 무슨 영험한 법이 있고 뭐 하느냐 이 말이요. 예? 망령도 스스로 애착한다. <laughs> 이거요, 특별한 법이니까 내가 생각이 나요. 한 이십 년 전에 내가 이게 금산사를 가니까 이십 년이 뭐예요? 더 이십, 한 삼십 년 전쯤 돼. 어느 보살이 나를 잘 아는 보살이에요. 나보고 묻기를, 스님, 관세음보살보다 더 빠른 영험을 지닌 그 기도법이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지금 관음 주력을 한다 해요. 그래서 내가 아, 있죠. 그랬더니 뭐냐고 확 다가오면서 물어서 영진대사를 찾으시오. 내가 그랬거든.
나는 웃는 소리였어요. 근데 그러고 나 떠나서 한 일 년 만에 갔어요. 그런데 그때서 아는 거야. 영진대사가 난 줄. 그 사람이 내 이름을 몰라. 내 사제 스님한테 어느 날 그러더라네. 그냥 몇 달을 이렇게 공부하고 나서 영진대사, 영진대사, 영진대사. 내 사제 스님한테 아니 진짜 관세음보살보다 영진대사가 영험이 있습니까? 그래서 누가 그러더냐고. 그러니까 아, 그, 그 스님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 스님 법명이라고 그랬다는 거야. 근데 나는 그 일념으로 했으면 그것도 공부라고 봅니다. 예? <laughs> 뭐 영험이 있고 공부에 다른 무슨 뭐 특별한 그 특이한 방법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진리에는 특별한 법이 없어요. 망령들이 스스로 그것을 탐착하는 게 문제지. 탐착을 여여버리면, 집착을 여여버리면 다 그것이 여여한 것인데, 예? 여여 부동한 것인데, 예, 그 분별심, 뭐 다른 것이 있다는 생각, 이게 문제다. 예, 여러분 저 자장 스님도 문수보살 친견하려고 했을 때 못했던 이야기도 있고, 중국의 무착 스님이 그 친견으로 오대산을 갔다가 친견 못한 게 있습니다. 모양으로 됐기 때문에요. 여러분 부처님 꿈 더러 꾸나요? 부처님 꿈 꿔요? 그거 안 꾸면 그것도 이상하지. 근데 꿈이 어떻게 나 부처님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나요? 물어보면 대부분 저 법당에 앉아 계신 모습 그런 모양으로 나타나는데, 혹시 이웃집 할아버지처럼 나타나는 경우가 없던가? 예? 어떻게 꼭 부처님 그 모양처럼만 나타나겠어요? 근데 이 무착스님이라는 분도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인데 오대산에 삼보일배하면서 갔어요. 문수보살 친견할 거라고. 오대산은 문수보살 상주도라향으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조그마한 남자가 이제 나타나서 이제 들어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그 노스님과 문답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 노스님이 하는 말이 무착스님한테 남방에도 어디서 왔느냐니까 남, 남쪽에서 왔다니까 남방에서는 불법을 어떻게 수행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 남방에서는 계율을 의지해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중이 몇이나 됩니까? 그러니까 혹은 팔십 명 혹은 백 명쯤 됩니다. 공부, 공부를 하는 이가 있습니까? 아니, 더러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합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계율을 잘 지키는 사람이 있기도 하고 계율을 잘 못 지키는 사람도 있기도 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제 반대로 무착스님 물어요. 그 노스님한테. 여기서는 어떤 대중이 삽니까? 용사가 혼잡하고 범성이 동거합니다. 범인과 성인이 함께 살고 용과 뱀이 혼잡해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대중이 몇이나 됩니까? 이렇게 보니까 전삼삼 후삼삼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간다고 가는데 동자 보고 바래다 줘라. 그럼 무착 스님이 가갖고 저분이 누굽니까? 하니까 동자가 이 벽화가 있는데 문수보살 벽화 여기를 딱 가리키는 찰나에 되돌아보고 이렇게 보니까 암자도 없고 동자도 없더라. 문수보살 앞에 놓고 문답까지 해놓고도 못 본 거야. 재장 스님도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집착이라는 거, 애착이라는 거, 선입견이라는 거, 이게 얼마나 무서운 줄 알겠죠. 나는 저 내가 군대 생활할 때 군법당이 있었습니다. 거기는 뭐 군대 안에 있는 법당이 아니고 군대 밖에 이렇게 암자처럼 뚝 떨어, 여기 같으면 염불암쯤 떨어져 있어요. 여기가 군부대라면. 예, 그래가지고 그야말로 스님 생활을 거기서 기도하면서 하고 제대를 했는데, 내가 저 그런 관세음보살 뭐 설악산 오세암에 나타난 거 이런 걸 많이 들었거든. 그랬는데 스님 하다가 이제 군대 갔으니까 어느 날 눈이 많이 오는데 다섯 살짜리 정말 미소, 미소년이 올라온 거예요. 잘생겼어요. 막 혈색이 돋고. 내가 없는 거 얼마나 준지 알아요. 이거 관세음보살이다. 이제 해가지고 막 과자도 주고 막 말도 함부로 안 하고 <laughs> 정말 그 눈이 막 아무도 이제 끊긴 남자인데 그렇게 했어. 아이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밑에 신도 아들이더라고. <laughs> 근데 그 사람이 나중에 출가해가지고 스님이 됐었어요. 스님이 됐는데 지금은 또 스님 하다가 군법사로 가서 군법사, 지금 군법사예요. 그래서 그런 일을 겪었는데 뭐 그것이 손해는 아니겠죠. 그러나 여기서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어떤 모양에 대한 애착을 버려라. 예, 특별한 법이 있는 건 아니다. 사십이 번 장심용심하니 기비대착가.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쓰니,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쓴다. 이게 참 이게 병폐거든요. 예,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자승 잡아간다. 저 위에 뭐 우인은 자박이로다. 이런 우인의 행동 거지가 이제 장심 장심 장심용심이라요. 그 거울이 사물을 낱낱이 비추지만은 거울은 무심하잖아요. 그러죠? 아주 분별이 없어야 되는데 마음을 가지고 또 마음을 쓰려고 하는 그 자체가 이미 망상을 일으킨 것이다, 이런 뜻이에요.
에, 여러분 금강경에 보면요, 제이 분에 그 질문이 그렇게 나옵니다. 뭐 처음에는 뭐 여시아문화사온이 일시에 부리제 사이고 기수국고독은 뭐 쭉 나오다가 제이 대목에 보면은 이 시에 수보리가 부처님이 부자이자 하셨잖아. 그때 수보리가 대중 가운데 즉중 자기하에서 편단 오견 옷을 작지 합장공경이 백불은 희우세존이시여 이렇게 나옵니다. 부처님한테 여쭈게 돼요. 부처님께서는 선남자 선여인을 쫙 부촉하십니다. 그런데 아뇩다라 삼략 삼보리의 마음을 바라니는 운하응주며 운하항복기심이 있고 하는 질문이 나와요. 어떻게 이 마음을 머물러야 하며 이 마음을 항복받아야 됩니까? 나는 금강경에서 많은 수보리의 질문이 나오고 부처님의 대답이 많이 나오지만 이 대목이 운하응주 운하항복기심이 있고 그러니까 핵심 중에 핵심 질문이라고 나는 봅니다. 핵심 중에 핵심 질문이에요. 이 마음 쓰는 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다 보니까 쭉 중간에 나오면 응무소주 이생기심하라는 말이 또 나옵니다. 육조스님도 여기서 깨닫게 되는데 응당히 머무는 바 없이 마음을 대하라. 이 마음이라는 건 머무는 바가 없는 거예요. 정체되어 있는 게 마음이 아니라요. 그런데 그것처럼 착각해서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쓰면은 예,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고 하겠어요? 인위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는 작용을 인위적으로 멈추려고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아주 자연스러운 것인데, 그래서 예, 자승자박하는 것이 이제 장심용심이다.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쓰니 어찌 크게 그릇됨이 아니겠는가. 크게 그릇된다 이 말이. 그런 것은 공부하는 십만 팔천리다. 사십삼 번 미생정난이요 오무호학이연이. 미혹하면은 뭐에? 본심에, 지도에, 지극한 도에 미혹하면은 적과 난이 생긴다. 즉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기고, 깨달으면은 호오, 좋고 나쁨이 미움이 없거니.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긴다는 것은 이것도 취사심이요. 취사선택하는 마음이요. 고요함을 왜 그러냐면 고요함을 지키고 어리석음을 떨어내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깨치면 좋음과 미움이 없거든. 이것도 본심을 깨치면 이거예요. 청정 본연한 마음을 깨치면, 지도, 지극한 도를 깨치면 좋음과 미움이 없다, 싫어함이 없다는 것은 분별이 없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우두법융선사가 또 신명에서 어, 이 대목은 아니죠. 그 설명한 대목이 여기하고 맞아 떨어져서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마음을 지니고 고요함을 지키는 수행은 마음을 지니고 지니고 고요함을 지키는 수행은 오히려 병을 떠나지 못한 것이니 생사의 생각 자체를 잊는 것, 바로 이것이 본성에 일치하는 행위다. 지극한 이치는 언설로 표현할 수 없어서 벗어남도 아니고 묶임도 아니, 아니, 아니니 영통하여 사물에 자유롭게 응함이 항상 눈앞에 현존한다. 이렇게 이제 우두법융선사는 법문을 했습니다. 에, 가변적인 것을 철두철미하게 인위적이고 가변적인 것, 분별하는 것, 두 견해 이런 것을 철두철미하게 깨트리는 것이 신심명이에요. 지극한 도는 그런 게 아니다. 그걸 떠나야 된다.